면학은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다. 이제 이 정도면 된다고 타협하는 마음을 타파한 자가 최후의 승리자가 된다. 인생에도 또한 나날의 생활에도 목표가 필요하다. 목표를 향해 전진하면 희망이 솟고 힘이 솟기 때문이다. 세월의 흐름은 빠르다. 특히 청춘 시절이라는 황금의 때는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 버린다. 그러므로 후회 없이 감투하는 나날이어야 한다. 신이치는 현실 사회에서 견실하게 살아가는 데는 올바르고 깊은 신념을 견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다. 또 이성 문제에는 신중하고 현명하게 임하며 직장에서 괴로운 일이 있어도 인생 수행이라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호소했다. 이어서 대학을 졸업한 다음은 스스로 자신을 교육하는 평생교육 코스에 들어간다고 말하며 몇 살이 되어도 향학심을 계속 불태우는 것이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배우는 것은 충전이고 그것을 쓸모있게 하는 것은 발전입니다. 일생 동안 이 충전과 발전을 끊임없이 반복할 수 있으면 그 사람은 반드시 인간으로서 승리자가 될 것입니다. 깊은 고뇌의 구렁 속에서 일어선 사람만이 고뇌하는 사람에게 용기를 줄 수 있다. 또 괴로움이 인간을 깊이 있게 만들어 빛내는 것이다. 이 세상에 불행이 있는 한 교육을 개척하는 괭이질을 절대로 쉬어서는 안 된다. 불행을 극복하는 것이야말로 교육의 진실한 목적이자 사명이기 때문이다. 인간의 일생은 너무나도 짧다. 그러한 인간이 미래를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존귀한 작업은 다음 세대를 창조할 사람을 키워서 남기는 일이다. 광선유포를 추진하는 면에서나 살아가는 면에서도 그 순간순간에 이루어야 할 승부가 반드시 있다. 신이치는 동지를 격려하는 경우에든 일에서든 항상 지금밖에 없다는 심정으로 분투에 분투를 거듭했다. 인생이라 해도 순간의 연속이다. 그러므로 지금을 승리하는 것이 완승으로 이어진다. 위대한 종교가 유포되어 인간의 정신 토양이 일구어지면 거기에는 반드시 뛰어난 문화의 꽃이 피고 사회의 평화와 번영이라는 열매가 맺게 된다. 즉 얼마만큼 인간에게 기여하는 뛰어난 문화를 창조했는지로 종교의 위대함이 증명된다. 문화는 야만에 저항하는 힘이다. 문화라는 인간성의 힘으로 사회를 건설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하는 광순유포 운동이다. 문화에는 넓은 의미에서 예술, 교육, 정치, 경제 등 인간 생활의 일체가 포함될 것이다. 그 하나하나에 인간주의 빛을 조명하고 사람들의 행복과 인간성의 승리를 위해 새로운 문화를 창조하는 데에 창가학회의 사명이 있다. 또 사람들을 불행하게 하고 인간을 억압하는 이른바 악과 단호히 투쟁하여 선의 연대, 정의의 스크럼을 넓히고 인간 문화의 꽃을 피워야 할 것이다.
당신도 나도 광선유포라는 본연의 사명을 띠고 이 세상에 출현한 지용의 보살입니다. 그러한 자기 사명을 완수하지 않는 것은 개화하지 못한 꽃이요 빛나지 않는 태양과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참된 충실감이나 환희 등은 있을 리 없습니다. 일에 전력을 다해 직장에서 1인자가 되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무엇을 위한 인생인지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인생은 사람들과 사회에 공헌하기 위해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불행을 추방하고 만인에게 행복과 평화를 가져다주는 광선유포를 이루기 위해 있는 인생입니다. 이 광선유포라는 근본 목적을 잊지 않고 직장에서 승리자가 되고 훌륭한 가정을 이루고 신뢰와 행복의 실증을 나타내야 합니다. 실증은 불법의 힘을 증명하기 때문입니다. 신심에서 멀어지면 생명에 참된 충실감도 환희도 없습니다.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사회적으로 출세한다 해도 그것만으로는 마지막에 허무함만 남고 늙음과 죽음에 대한 불안과 공포만 남습니다. 불법만이 생로병사라는 인간의 근본적인 고뇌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어서 전집입니다. 이 대지 밑에는 두 개의 지옥이 있는데 하나는 열지옥이며 남을 시샘하여 가슴을 태우는 여인이 떨어지는 지옥이니라. 이에는 한 지옥인데 부모, 스승 등이 추워서 떠는 것을 보고도 자신은 덥고 따뜻하게 주야를 보내는 사람들이 떨어지는 지옥이니라. 자, 화강신문입니다. 철저히 한 사람의 행복을 끝까지 기원하고 소중히 하는 정신, 기쁜 마음으로 목표를 끝까지 해내는 자세, 이체동심의 단결, 이 세 가지 핵심은 지금 상승의 철칙으로 간사이의 전통이 됐다. 이날은 아침 저녁 근행을 60분씩 했고 자타의 행복을 위한 진지한 기원과 도전 12일차로 매일 신심 운동 공부를 87일차로 지속해 오고 있습니다. 일본어 단어 3단어 암기 40일차, 영어 단어 5단어 암기 136일차, 영어 듣기 한 지문 정리 49일차, 영어 읽기 한 지문 정리 40일차, 경제공부 한 아티클 정리 59일차, 전공을 43일차로 지식재산학을 공부해 오고 있습니다. 이날은 신심일기입니다. 밤을 새우는 것이 아니라 일찍 자고 3, 4시에 일어나기로 했다. 감사합니다.